네, 이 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는요. 조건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일 차 방정식에 대한 조건인데요. 첫 번째는 점을 지나고 두 번째는 뭡니까? 제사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자, 일 차 방정식을 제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했어요. 그러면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 우리가 배웠던 일 차 함수의 형태로 바꿔줘야겠죠. 일단 해볼게요. 이와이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사죠. 이때 y는으로 해줘야 되니까 전체를 이로 나눕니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ax 플러스 이가 되겠죠. 이게 제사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 어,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어떻게 어떻게. 어, 어. 하, 잠깐만요. 너무 크게 된, 너무 크, 너무 커. 어. 이것도 너무 큰데? 네, 이걸로 한번 볼게요. 자, 일 차 함수에서 여기는 y절편 있고요. 여긴 기울기였죠. x 앞에 붙어있는 수는. 자, 그럼 y절편 이야. 이인데, 자, 일, 이, 삼, 사 분면을 안 지난대. 사 분면을 안 지난다는 건요? 감소하는 그래프는 절대 될 수가 없다는 거지. 무조건 증가라는 거야. 그죠? 그죠, 그죠? 음, 무조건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랬을 때 증가하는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무조건 플러스 값이었죠. 즉, 마이너스 이분의 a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영보다 크다는 거는 이로 이 곱해, 이 곱해보세요. 마이너스 a는 영보다 크고, 그러면 a는 영보다 작다는 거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a는 영보다 작다라는 조건을 우리는 얻은 겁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을 통해서, 아니 두 번째 조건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풀었고요. 이걸 이제 또 이용해 볼게요. 자, 이걸 지난다는 거는 무조건 넣어보시면 됩니다. a의 a 플러스 사 플러스 이에이 제곱이 사라는 겁니다. 자, 전개해 볼게요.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은 사입니다. 삼에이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네요. 이거 인수분해 되는지 볼까요? 자, 인수분해 잠깐 하고 오세요. 멈추고.
네, 삼 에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겠죠. 자, 이때 우리는 아까 a는 영보다 작아야 하므로 a가 음수가 나는 거를 정답으로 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요. 여기서는요, a는 이죠. 따라서 a는 몇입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입니다. 네.